3월 12일 V리그 여자부 GS칼텍스와 IBK 기업은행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GS칼텍스는요, 19승 9패로 이번 시즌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서 0대2로 지고 있던 경기를 역스윕을 하면서 승리를 했지만 승점 1만을 챙기면서 1위 자리를 뺏긴 GS칼텍스인데요. 하지만 남은 경기에서 여유가 있는 만큼 GS칼텍스가 조금 더 유리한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리시브와 그리고 블로킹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현대건설이었지만 공격 성공률에서 평소보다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당히 접전 양상의 경기를 펼친 GS칼텍스입니다. 러츠 선수가 31득점에 공격 성공률 37%, 이소영 선수가 24득점에 공격 성공률 44%를 기록하면서 활약해 주었고요. 삼각편대 중 한 명인 강소휘 선수는 24%의 공격 성공률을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들보다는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연승을 달리고 있는 GS칼텍스인데 센터진 부상 선수들을 대체해서 출전하는 선수들이 중앙에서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블로킹과 공격에서도 제 역할을 해주다 보니 삼각편대의 위력과 더불어 효과를 보면서 현재 리그에서 가장 공수 밸런스가 좋은 팀인 GS칼텍스입니다. 남은 두 경기에서 과연 1위를 뺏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네요. 상대하는 팀은요, 상대인 IBK 기업은행입니다. IBK 기업은행은 14승 15패로 이번 시즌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KGC 인삼공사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하면서 봄배구 확정을 지은 IBK 기업은행인데요. 경기 중간중간 위기도 있었지만 결국 4, 5세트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역전승에 성공한 IBK 기업은행입니다. 공격 성공률과 그리고 서브에서 KGC 인삼공사보다 좋은 기록을 보이면서 승리를 했는데요. 라자레바 선수가 32득점에 공격 성공률 36%, 김주향 선수가 25득점에 공격 성공률 33%, 그리고 표승주 선수가 15득점에 공격 성공률 40%를 기록하면서 삼각편대가 모두 제 몫을 해주었습니다. 무엇보다 김주향 선수가 정말 좋은 활약을 보였다는 점에서 봄배구에서 라자레바 선수의 어깨의 짐을 어느 정도 덜어낼 수 있게 된 IBK 기업은행인데 시즌 종료까지 한 경기 남은 시점 기업은행은 크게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에서 전체적으로 지친 선수들에게 출전 관리를 할 가능성이 높은 경기인데 어떤 경기 운영을 할지 궁금해지네요.
자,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3승 2패로 GS칼텍스가 근소하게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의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두 팀 모두 맞대결에서 시즌 평균보다 낮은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었는데요. 맞대결마다 다소 공격에서는 기복이 심했던 두 팀, 오픈 공격에서는 GS칼텍스가 좋은 모습을, 그리고 시간차 공격에서는 기업은행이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서브와 그리고 블로킹에서는 모두 GS칼텍스가 맞대결에서 좋은 지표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결국 이번 경기 포인트는 동기부여라고 생각이 됩니다. GS칼텍스는 현재 1위라는 확실한 동기부여가 있는데 기업은행은 현 시점에서 크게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입니다. 시즌 내내 고생한 라자레바 선수와 아직 부상이 남아있는 주전 세터 조송화 선수에게 어느 정도 휴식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감독이 정말 미치지 않고서는 로테이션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은 경기라고 생각이 되네요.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 승점 3점을 따내야 마지막 경기를 조금 더 쉽게 준비할 수 있는 GS칼텍스가 이번 경기 최선을 다할 가능성이 높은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GS칼텍스의 1.5 핸디캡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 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